자, 한 판 남았습니다. 이제 대망의 육 단을 가느냐 못 가느냐 이제 판이 남았는데, 자, 개그바둑 선수끼리 누가 진정한 개그의 일 인자인가를 가리는 거예요. 그런가? 있고, 자, 개 가자. 이제 이제 막판 가자. 자, 이제 개 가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막판이에요. 이제 막판. 자, 오늘도 이거 무너지면 나 쓰러진다. 얘랑 갔으면 좋겠다. 가자, 가자, 가자. 신청해. 가지마. 어, 신청해. 어우, thank you, thank you. 도망가지마. 그치, 그치. 아주 착한 아이다, 착한 아이. 착한 아이. 얘를 막판 가겠습니다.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야, 참. 그죠? 너무 착하다. 자, 한 판 남았어요, 한 판. 보, 보셨죠? 왜 좀 부끄러워하십니까, 정식원님? 왜? 왜 부끄러워하시지? 어, 이 아이 고랑주와 병 <laughs> 먹어서 이러면 반칙이다. 에이, 이게 뭐가 또 반칙입니까? 반칙 아닌데? 아까 제가 구연승 했잖아요, 구연승. 아까, 어, 쿠가 아오이님 구연승 해가지고, 아, 꼼수 부릴 찬스를 안 주네, 얘가. 꼼수 부릴 찬스를 좀 안 주는데요. 환장하겠네, 이거. 꼼수 부릴 찬스를 좀 안 주는 것 같은데. 아이, 참. 자꾸. 어, 내일 칠 단도 좀 가야죠. 내일. 내일은 뭐 칠 단도 좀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칠 단도 좀 가야지 뭐. 당연히. 가고. 자, 늘고요. 자, 그러면 이쪽을 젖힐게요. 이거요. 가고. 잘 모를걸? 두고. 맞고. 뭐하지? 뭐하니? 어차피 이겨요. 시간표 안 합니다. 이거요. 있고. 잡으러 오나? 잡으러 온 게 있어? 막판인데 이길 것 같아요. 이거? 자, 다 죽었는데? 이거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이거? 자, 자, 다 죽었는데 이거? 자, 다 죽었죠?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 육 단을 갔다. 육 단 온 것 같고요. 맛이 너무 나빠. 끊으면 난리 났다 이거. 자, 자, 오늘 그래도 육 단을 왔으니까 다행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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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이 괜찮아요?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자, 흑기까지 흑이 안 괜찮은데? 자, 자, 좋아! 어떨 건데? 빨리 돌아! 육 단 좀 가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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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됩니다. 이거, 자, 다 죽는다, 이거. 자, 따고요. 다 죽을 것 같은데? 오 단장 까오로 님께서 오 일이 지났는데도 육 단을 못 가네. 오늘 갑니다, 지금. 자, 자, 죽은 거 아니에요? 죽었는데? 삽니까, 이거? 근데 여기가 좀 맛이 나쁘긴 나쁘다, 이거. 이거요? 자, 자, 이거, 자, 자체는 죽었는데 문제는 이 돌가 문제입니다. 이거요? 그러면, 어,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는 지금 문제 있네. 어떻게 돼야 되냐? 막으면. 와, 큰일 났다, 이거. 막을 수가 없는데? 아, 큰일 났네. 와, 이게 뚫리면은 안 되는데? 괜히 무리해가지고 잡으러 왔다. 와, 요런 아이한테 지나? 아, 손해가 큰데요, 이거는?
아, 요런 아이한테 지금 내가 진짜 지금 뭐 할 말이 없는데. 가고요. 손해가 너무 큰데 이거는? 갑자기 뭐 한꽃 하다가 이제 그만뒀나? 아, 오자마자 개 털려? 개 털린 것 같지는 않은데. 큰일 났다 이거. 끊고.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겨서 육 단을 가야 되는데. 육 단을 좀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어떡하지? 이응형님 어떻게 생각해? 육 단을 가야 되는데. 아, 이거는 지금 반면 무승부인데 이겨야 되는데. 아이, 참. 가고. 아, 이겨야 되는데. 아, 지는데 이거? 뭐 이거 맞고요. 둘 필요도 없네. 아, 지나 이거. 아, 괜히 무리해서 잡으러 가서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여길 있고요. 또 지나 이거. 또 져요. 아이 참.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또 져서는 안 되는데. 아, 걱정이다 이거. 어, 끝내기 잘 해볼게요. 끝내기는 잘 해보는데. 있고 두고 뭐하니? 기가냐? 기겠어요? 웬만하면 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고.
흑한테 입금됐다고요? 진짜 여기 입금이 됐나요? 입금이 됐나? 아, 뭘 또 입금이 돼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진짜인 줄 알 거 아닙니까? 이기고 육 단 좀 가자. 우리 이 친구아이들아. 육 단이라도 좀 보내줘라. 아이, 나 진짜 이, 이거까지 이겨버리면 너 진짜 너무한다. 너무하다는 느낌인데 있고. 어, 피부관리요? 피부관리는 안 받아도 되는데. 아, 왜 남, 남의 피부 가지고 그래? 내가 뭐 잘못한 게 뭐 있나? 왜 남의 피부 가지고 그러냐고. 몰라, 신기하네. 아니요? 왜 남의 피부 가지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피부도 진짜 좋아요, 피부도. 뭐하냐? 뭐해? 뭐하니? <laughs> 하이, 참, 이겼다. <laughs> 승단했다, 승단했다. <laughs> 끝났네. 오, 승단했다, 승단했다. 하이, 참. <laughs> 참. <laughs> 어, 징크스 깼다, 오늘. 이, 이거 확실하게 잡아두자. 이제. 끝났다. 이건 끝났어요. 차이가 열집. 역시 마음에 든다. 요즘가이가 진짜 마음에 들어. 자, 이거, 이거 살아둘게. 유가무가, 유가무가. 유가무가. 유가무가를 모르고서는 바둑을 못 두죠. 그죠? 뭘 매니저님 감사해요. 진짜 섭외한 것처럼 보이잖아. 섭외하긴 뭘 섭외해. 참. 섭외한 사람이야? 섭외 안 했을걸? 이걸 왜 무승부 신청해요? 참 너무하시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원래 무승부 신청하라고 하시는 분들 도대체 왜 그런 거지? 이거 아예 잡아둘게. 아이, 뭐 귀찮다. 승단했다, 승단했다. 그래도 승단했습니다. 아이, 섭외 담당 매니저라고 하니까 진짜인 줄 알 거 아닙니까? 섭외하긴 또 뭘 섭외해요? 섭외하지도 않았구만. 어, 이기면 섭외했다 그러고 도대체. 참 징크스 게임 깼다 그래도. 아이 참. 한 판 남기고 하루에 세 번씩 못 가고 제가 얼마나 가슴 아팠겠습니까 이거. 근데 오늘은 진짜 갔다. 아이 참. 오늘은 진짜 갔다. 오늘은. 어, 그죠? 진짜 갔다, 진짜 갔다. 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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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개가를 가면 된 것 같습니다. 질 뻔했는데 그래도 운이 좋았다, 이 판은. 자, 개 가자. 자, 끝났다. 자, 육 단 왔습니다. 승단했네. 이야, 석집반승. 승리. 자, 육 단 왔습니다. 그만둬, 이제. 이제. 어. 작별. 잘 가. 고마워.